한발 컷! 저 못 잡냐? 좋았다! Nice, 그만! 요! 잡아! Nice! 요! 느리게 느리게 때려! 평타! 평타! Nice! <laughs> 이거지! This is King Fight! 말파이트가 초반에 약하다는 오해가 있는데 굉장히 강합니다. 피해주고? 무빙으로 피해주고? 그렇지! 느려져! 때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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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! <laughs> Double kill! <laughs> 아이씨! 아이 뭐야 미친! 아니 번개맨 여기까지 왔어 차태현씨! 아니 왜 여기까지? 아니 저 어이없네? 이것도 못 버틸 텐데. 근데 부시 무슨 일이야? 얘네 왜 이래? 탈주하다 왔냐? 화려해. 화려해. 이래님 화려하세요. 인정합니다. 이래님 화려하신 거. 근데 그 화려함 속에 실력이 겸비하셔야죠. 너 왜 그래?
제압되었습니다.
왜 정수 왔어 친구야? 허허. 가봐. 꺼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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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Q 컷! 먹어. 그냥 먹어. 컷. 고생했어요. 갔다 오세요 집. 아니 왜 다운 왜 써 또 무슨. 아 상체 이기니까 여물고 그냥 게임해 얘들아. Nice shot. 좋은 인생이었다. 딜 감당 가능?
딜 감당 가능? 미친 새끼인가? 내 딜 감당 가능하고 그게 앞으로 고개를 내미시는 거예요? 저 지우빠 아닙니다. 아니 내가 지금 딜이 완벽한 1등의 딜을 가지고 있는데 이게 어떻게 저렇게 나댈 수가 있을까? 이거 용 먹어야 돼.
포탑이
용싸움 한번 해야 돼 친구들아. 나 궁 20초?
포탑을 파괴.
얘가 잡아! 궁 쓰고! 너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 망했다. 나 집중 안 한다 나도. 됐어 됐어. 빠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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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 파발 컷!
제압되었습니다.
저 못 잡냐? 좋았다. 나이스. 그만! 그만 그만. 이게 말파이트지! 말바꿈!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 까비! 맞나 이거? 어우 야 쟤 반대 왜 이래? 아니 야 시야 점수 14점. 아니 시야 점수 14점이 진짜 말이 안 되네? 23분에? 아니 씨발. 아니 왜 이렇게 시야가 안 잡히나 했어? 시야 점수 14점?
전장의 지배자. 제압되었습니다.
그렇지. 어르핑포 할거 다 했어! 아이고 진다고?
저 트리플
아니! 야 친구야 너 왜 그래? 노플 노플. 아니 뭐 하는 거야?
전날
아니 왜 그래 애들이 진짜. 아니 왜 이래? 정신 차리자 얘들아.
포탑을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 안되냐 이거?
막을 수 없습니다.
아 뭔가 이런 거 밀어. 아 뭔가가 이게 내가 잡으면 안 됐던 것 같기도 하고. 쟤네가 인원 분배를 진짜 개 가각 쓰레기같이 하긴 하는데 뭔가 이득이 없네.
파괴
나 텔도 있어.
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세다 이지랄도 이제 슬슬. 나이스! <laughs> 이래는 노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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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플! 형 노플이에요! 죽여주세요! <laughs> 죽음을 그냥 인지했구나. 아둔한 녀석, 멍청한 녀석. 씹새끼가 미쳤나. 야 이 새끼야!
저 날뛰고 있습니다.
야, 이 새끼야. 쌍놈 새끼가. 땡! 어디서.
제압되었습니다.
끝 캐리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게 말파이트 악이지.
끝내줘.
피크 피크 픽다리. 들어왔다! 나왔어, 나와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Oh my God! 아, 너무 아쉽다.
이쯤에서 그냥 끝내기.
어우, 이 씹새끼 이거 아주 플레이가 더럽구만요? 빠져 그냥. 나 미드 가야 돼.
제압되었습니다.
나이스! 나이스 했다. 응, 나 아칼리야. 아파. 나 할 거 다 했어. 나이스! 나이스!
중입니다.
바루스까지 뭐 잡았느냐?
어때? 가려던가?
호이토이토이! <laughs> 어디서 미드 바루스 같은 하찮은 AP를 짜고 있어. 뒤져야지. 한 라인만 더 먹어도 될까 나 이거 혹시? 한 라인 더 가? 쌉 가능? 쌉 가능. 포골까지 쌉 가능?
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 나야.
쌉 가능.
누구도 뭐라 할 수 없.
쌉 가능!
정보는 많을수록 좋지.
<laughs> 리신아, 박탈감 지읒대? 아, 나 집. 이거 진짜 집이야. 나는 이거 더 이상 못해. 그렇죠. 뻔하죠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보호막. 아. 나이스 스틸 너무 좋았다. 스틸 너무 좋았다.
인간이라는 건
나이스. 승리한다고? 이몸 등장. 이몸 등장. 쏘락?
제압되었습니다.
쏘락? 이몸 등장. <laughs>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마무리.
적이
싸우는 거 좋아 보이는데?
그거 아세요? 말파님? 저한테 맞으시면요 많이 아파요. 왜? 존나 잘 껐거든요. <laughs> 방템만 둘르신 분은 아칼리한테 맞으면 빈사가 될 수밖에 없다고요.
학살 중입니다.
그러니까 어디 방템만 둘러 건방지게. 마망태도 좀 겸비해줘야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사람은 어차피 죽어. 내가 좀 앞당겨주는 거지.
더블 킬.
<laughs> 살려고 썰을 쳤구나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응 꺼져. Kill. Pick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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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wn.